주님 평화. 예, 제가 여기 지금 센터에서 이 전시회를 하면서 방문하시는 분들, 또 아래층에 밀레마니 문화영성센터에 위치한 그 베타니아 성물방에 오시는 분들 성물을 축복해 주기도 하고 또 그분들께 안수를 해 드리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또 뭐 기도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기도도 해드리곤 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전시회 기간에 손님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그분들에게 좀 이렇게 기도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기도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깜짝 놀란 것은 안수를 처음 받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신 거예요. 저는 솔직히 본당에 출신 신부님이 있으면 첫미사 때 안수를 해주시고 기도하고 또 뭐 신부님들이 안수를 해주는 경우 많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은 안수를 받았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안수라는 것을 처음 받아서 긴장을 하시고 <laughs> 또 이제 같이 함께 오신 분이 안수 받으라고 안내를 해줬을 때 되게 막 겁을 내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뭐 성물 축복해드리고 안수해드리고 하면서 뭐라 그럴까? 당연하게 뭐 축복을 해드리는 거잖아요. 축복 기도를 해드리는 건데 그분들이 참 많이 감동하시고 또 많이 행복해하시고 또 많이 이렇게 가슴이 터칭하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뭐 그 기도 안에서 그 하느님의 사랑을 느끼는 안에서 그 빛 안에 거하게 되면 나의 이런 얼룩이나 상처가 밝히 드러나거든요. 상처를 보고 또 그 상처를 감싸주시는 하느님을 체험할 수도 있죠. 그러면서 이제 위로를 받는 느낌, 또 치유를 받는 느낌, 또 무언가 마음 안에 응어리가 풀어지는 느낌, 어쨌든 그 선하신 하느님의 사랑의 그 마음을 느낌으로 인해서 보다 더 이렇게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는 그런 상황, 평화가 머무는 거죠. 그래서 사도들도 어디에 선교사를 파견할 때 혹은 또 부제를 선임할 때도 그랬죠. 안수를 하고 기도를 하면서 파견을 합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선교를 나갈 때 형제들이, 모든 형제들이 선교 나가는 그 형제들 안수를 해서 보내요.
그 안수는 단순히 축복만의 의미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저희들의 마음이 담겨 있고 사랑이 담겨 있고 또 저희들이 함께하고 있음을 또 드러내는 것이기도 하죠. 하느님 안에서. 어쨌든 그렇게 처음 안수를 받아서 마음에 감동을 느끼고 눈물을 흘리는 분들을 보면서 사실 그분들이 왜 울까요? 메말랐던 눈 곳에서 물이 솟아나는 게 아니죠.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는 것은 사막 밑 어딘가에는 물이 있다는 얘기예요. 마찬가지죠. 그분들이 살아가면서 울어야 될 때 울지 못하고, 슬퍼해야 될 때 슬퍼하지 못하고, 아파해야 될 때 아파하지 못했던 많은 순간들, 참아야만 했던 그런 많은 시간들이 있었을 텐데 그 순간 마음을 열고 하느님 안에서 나의 모습, 나의 감정을 드러내는 거죠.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어찌 보면 상담에서 라포 형성을 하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을 해요. 라포 형성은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고 여러 회기를 거쳐야만 이 내담자가 마음을 열어서 자기 속내를 드러내고 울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하고 하거든요. 어찌 보면은 이 안수는 말없이 마음을 열어주는 그런 어떤 상담의 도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상담의 도구라고 표현하면 그렇지만 표현의 상담의 비언어적 기법이 될 수도 있겠죠. 어쨌든 그렇게 마음이 열리고 자신의 마음을 얘기할 수 있는, 자신의 또 고통을, 아픔을, 슬픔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렇게 인도할 수 있는 축복에, 저는 사실 오늘 복음에 나인의 과부가 죽어버린 외아들 때문에 이제 아들이 죽고 이제 홀로 남겨진 너무나 가슴 아픈 여인이죠. 얼마나 슬프겠어요. 박복한 여인입니다. 그 장례 행렬을 보시면서 예수님의 마음이 움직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 아들의 장례 그 행렬에 다가가셔서 그 아들의 시신에 손을 얹습니다. 젊은이여 일어나라. 아들이 살아났어요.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육체적으로 죽은 사람이 육체적으로 되살아나는 그러한 기적이기도 하지만 죽었던 사람, 아무것도 표현할 수 없는, 아무것도 드러낼 수 없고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우리들이 마치 그런 죽음과 같은 상황 속에 있을 경우가 많죠. 내 감정을 드러내지 못하고 내 마음 안에 진심을 표현하지 못한 채 참고 억눌러서 고통스러운 상황.
자연스럽지 못한 상황. 그죠? 아들이 깨어나자마자 했던 것은 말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신을 드러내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살아있음을 표현하는 증거이기도 하지만 이 안에 있는 것들이 죽은 시체처럼 가로막혔던 입이 터져 나와서 표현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맞아요. 예수님의 안수입니다. 예수님의 죽은 자에게 안수를 하자 그 입이 열립니다. 마찬가지예요. 사제가 또 우리 기도하는 사람들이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안수회를 해줬을 때 그 안수는 그의 죽은 마음, 그의 굳은 마음을 녹여버리고 그로 하여금 진리를 선포할 수 있도록, 자신의 진심을 선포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는 거죠. 즉 하느님과 터칭되는 순간 나의 본연의 모습이 드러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신앙인이에요. 신앙인은 무엇보다도 하느님 안에서 아담과 하와처럼 벌거벗겨진 모습, 즉 본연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돼요. 그런데 얼마나 우리가 위선적으로 살고 있습니까? 본연의 모습이 아니라 내가 만든 그리스도인이라는 어떠한 상을 추구하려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 상에 맞지 않는 사람들을 좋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곤 하죠. 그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느님 앞에서 우리는 알몸이에요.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보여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럴 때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 지금 입고 있는 이 옷들이 나를 가리는 것이죠. 나를 감추는 것이죠. 나의 부끄러움과 수치를 감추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 안에 이 내 몸이 거짓입니까? 없는 것입니까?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이것은 가짜입니까? 아니죠. 사실은 이 옷 안에 있는 것이 나의 본질이에요. 나는 부끄러울지 몰라도, 나는 수치스러울지 몰라도, 나이 들어 이 배가 나온 내 모습이 싫을지 몰라도 사실은 이것이 내 본 모습입니다. 하느님은 그 본 모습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이 안수가, 이 축복이, 이 기도가 바로 내가 살아오면서 나도 모르게 입어왔던 이 가식과 거짓과 허영과 또 어떤 불안과 어떤 두려움으로 인해 감추었던 그 나뭇잎사귀를, 그 옷들을 한꺼풀 한꺼풀 벗겨버리고 나의 이 부끄러웠지만 사실은 가장 아름다운, 하느님이 가장 사랑하는 내 모습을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 복음이 그 예수님의 이 손얹음이 저는 안수로 다가왔어요. 여러분들에게도 안수하고 기도하고 싶어요. 언제든지 찾아오시면 기도해드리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그리고 제가 전에도 많이 말씀드렸듯이 저는 고해성사를 너무나 너무나 좋아해요. 언제든 고해성사도 드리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하느님 안에서 진짜 가식 없이 자신을 드러내고 그럴 때에 진정으로 하느님을 있는 그대로 만날 수 있고요. 살아있는 하느님을 만날 수 있고, 또 하나는 내가 그렇게 나를 드러낼 수 있을 때, 나를 인정하고 나의 본 모습을 직면할 수 있을 때, 그때 우리는 참된 해방을, 참된 자유를, 그리고 내가 살아오면서 겪었던 과정 안에서의 여러 가지 우울이라던가 불안이라던가 강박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상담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 생각의 그 어떤 왜곡을 버려버리고 이 나의 본질, 마음의 본질을 보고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유연하게 사고로 이끌어가는 상담의 방법과도 일치해요. 어떻게 보면 상담도 영성적으로 함께 바라볼 때 정말 정말 많은 세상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그들이 하느님을 만나고 자기 자신을 깨닫고 더욱더 세상을 의미 있게 가치 있게 살아갈 수 있는데 도움을 주리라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런 마음으로 좀 더 <laughs> 열심히 또 공부도 하고 수련도 해야겠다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어쨌든 여러분, 주님의 안수를 통해서 여러분 마음에 죽어있던 많은 것들이 다시 되살아나고 막혀있던 입이 뚫려서 복음을 기쁘게 선포할 수 있는, 입으로 몸으로 선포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평안.